예, 우리 다음 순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로컬 플레이어인데요.
네.
어, 발음도 안 되네요, 오늘. <laughs> 오늘도 멋진 청년 한 분이 스튜디오를 찾아주셨습니다. 본인을 대표, 투자자, 실무자가 혼합된 K개미라고 표현을 해주셨다고 해요.
음, 음,
예, 그렇게 제가 내용을 받았거든요.
네.
어, 하여튼 K개미. 예, 대표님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만컴퍼니 대표 김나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그 우만컴퍼니가 제가 많이 찾아봤거든요, 오늘. 그 처음에 대본 받아봤을 때는 이분이 K개미라고 해서 그 투자나 주식이라든지 그 뭐죠?
음, 어, 그러네요.
예, 주식, 주식이라든지 요즘에 청년들
달까지 가자, 막 이런.
어,
<laughs>
예, 관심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고 또 그 비트코인 관련해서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 일하시는 분 그런가 찾아봤더니 홈페이지에는 우만컴퍼니는 군산을 기반으로 해서 페미니즘 문화행사를 기획 진행하고, 진행하고 지역 여성들의 목소리를 담는 팀입니다.
아, 네, 네. 음, 음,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저희 여기 선생님들도 다큐나 영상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청소년들하고 뭘 책을 만들면서 최근 무슨 공부를 하기 시작하게 있대요. 근데 어제도 몇 명 갔거든요.
네.
근데 거기가 거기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거기가 거기구나.
아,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그 우만컴퍼니가 어떤 곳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우만컴퍼니 말씀해주신 대로 군산을 기점으로 해서 여성주의 활동을 기획하고 음, 운영하고 있는 팀이고요. 어, 사실 팀이라고는 하지만 일 인 회사고요.
음,
<laughs> 제가 이제 프로젝트의 성격에 따라서 이제 함께할 동료를 구해서 팀원을 꾸리는 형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K개미라고 한 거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보셨다는 분은 사실 처음 뵙고 <laughs> 네,
아, <laughs>
음,
아무래도 관심 있는 쪽으로 이렇게 보시다 보니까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지금 개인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어, 나인 투 식스는 이제 사노예 <laughs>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스스로 노예를 자처한 개미라서 그렇게 재미로 한번 써봤습니다.
아, 아, 다른 회사를 지금 다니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은?
네, 맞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지금 개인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주로 이게 지금 페미니즘 운동하시는 분들도 이제 저도 주변에 많이 있고, 심지어 제 와이프까지 그런 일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 성폭력 상담소 이런 데에서.
아.
그래서 그런 분들이 주변에 많아요. 많은데 우만컴퍼니는 어떤 활, 그 중에서 어떤 활동을 중심으로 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어, 사실 저는 이제 막 많은 분들께서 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뭐, 우만컴퍼니는 어떤 단체예요? 아니면은, 어, 우만컴퍼니 활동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음,
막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저는 어, 몸둘 바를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왜냐하면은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여성 영화 공동체 상영을 시작해서 뭐 북토크, 전시, 강연 같은 문화 행사도 하고 있고, 어, 작년에는 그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한 권의 책을 출판하기도 했는데요.
음, 음,
저는 이게 음, 뭐랄까 사적인 저의 하고 싶다라는 어떤 충족, 그런 만족, 성취 이런 것 때문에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이거를 활동이라고 명칭을 하실 때 제가 과연 이 호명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라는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음, 어, 아, 그래요. 그, 그러면 군산에서 지금 거점을 가지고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군산의 페미니즘이라든지 문화행사 기획 이런 부분들 하는 데로서 이게 좋은 공간일까? 왜 하필 군산이지? 군산만의 매력이 뭐가 있나? 저 이게 좀 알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지역이 존재하잖아요. 그 제가 알기에 대표님이 군산 출신이 아니라고 지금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어떤 매력이 있어서 군산에서 하고 있는지.
저는 사실 경상도 사람이고요.
예.
어, 사실은 군산이라는 지역을 이주를 결심을 했을 때 저의 의지에 의해서 선택된 지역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저는 하, 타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어머니가 제가 대학교를 딱 갈 때 이천십일 년에 군산을 오신 거예요.
음.
이사를 하신 거죠. 이제 사업을.
어머님만 이사 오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 혼자 저를 키우셨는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러니까 이제 사업장을 정리를 하시고 저가 막내니까 그냥 일을 그만하시겠다 결심하시고 군산에 이제 오신 거예요.
어, 어,
이제 이모분이 계셔서 그 인근 지역에.
음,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군산이라는 것은 어머니가 새로 터를 잡은 지역 이랬는데 어, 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고 뭐 서울에서 좀 일 좀 하다가 어, 전공이 언론정보학과여서 <laughs> 모두가 준비하는 방송사 시험을 준비를 하다가 아, 이건 너무 안 되겠다 싶어서 집에서 공부하자 하고 내려왔는데 그냥 놀고 먹기 좀 그래서 회사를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아, 음, 나,
근데 그렇게 경제 생활을 하면서 군산이라는 지역을 딱 봤을 때 어, 뭔가 살기 좋고, 뭐 산, 바다, 뭐 계곡, 아, 계곡은 빼고 뭐 호수, 은파 호수도 있고, 뭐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예,
처음에는 그런 접근이었어요. 그래서 아, 살기 좋다.
음,
내가 원하는 삶. 저는 항상 주거 공간을 갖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다. 그 정도의 의지였는데, 제가 그래서 문화활동 같은 거는 타 지역을 다녔어요. 대전이나 서울 쪽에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때도 똑같이 퇴근을 하고 나면은 여덟 시에 대전을 가요.
음,
바로 퇴근을 해서 차를 밟아서 자차로, 예, 화요일 날, 왜냐면 그때 글쓰기 모임이 있었거든요.
아, 평일에, 아, 대전에요.
네, 그러고 이제 여덟 시에 가서 글쓰기 이제 뭐 첨삭을 받고 피드백을 주고받고 열한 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술을 마셔요.
음,
또 뒤풀이로. <laughs> 그러고 애들 집에서 네 시, 다섯 시까지 자다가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 집에서 씻고 그냥 바로 회사 가는 거예요.
아,
항상 그렇게 한 일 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삶은 군산인데 문화생활은 타지에서 하는 삶?
음, 음,
그러다가 어느 날 이렇게 군산을 넘어오는데 그 떠오르는 햇빛을 이렇게 받으면서 오잖아요. 근데 그, 그 순간 그 톨게이트를 지날 때 그 풍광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아, 내가 발을 붙이고 있는 지역에 좀 더 삶의 뿌리를 내릴 수 없을까?
아,
왜 나는 여기서 이런 활동을 안 하려고 하지?
음,
왜 없다고 생각하지? 하면서 처음에는 그 페미니즘 영화 독서 모임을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영화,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제가 직접
음. 아, 그러니까 대전에서 활동하시다가 페미니즘 독서모임을 군산에서 시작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그때 하다가 그때도 좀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좀 놀랐고 한 여덟 명이 모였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가 아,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직접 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어, 그러면 감독님 모셔야지. 어, 그러면 임차해야지. 어, 이렇게 내 돈 쓸 거면 증빙받는 게 낫지 않나? 사업자 돼야겠구나.
음, 아,
그냥 정말 가볍게 그렇게 이천이십 년 유월에 시작을 했는데 저도 사실은 군산에 대해서 페미니즘과 어떤 걸 엮을 수 있을까 그때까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성 영화를 상영하면서 그곳에 많은 분들이 오시잖아요.
아,
근데 그분들이 저한테 들려주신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저는 그냥 군산에 민들레 순례단이 온대. 화재 사건이 있었대. 아, 그냥 그렇구나.
음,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어떤 지점에서 어떤 이야기를 내포할 수 있고 어떤 관점에서 볼 수 있고 그리고 그때 오신 분들한테 군산의 아메리카타운이라는 곳을 듣게 된 거예요. 그곳이 미군 부대 때도 있었고 현재까지도 존재한다라는 말을 듣게 됐었고 그러면서 어 이거 굉장히 역사적으로 이렇게 지점들이 있었네 하면서 더 찾아보니까 일제강점기 때 개항도시였고 쌀을 수탈당했지만 사실 그때 여기 유곽이 유명해서 일본에서 유곽 관광을 올 정도였다는 거예요.
아, 음, 예, 그죠.
그래서 그러면은 역사의 변곡점에서 군산에서 여성 문제들이 굉장히 지속적으로 되고 있었구나. 아, 그러면은 나는 이걸 정말 더 알아보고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아,
그런 점에서 군산이 여성주의 이야기를 할 만한 공간이지 않나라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거기 관심이 있어서 일제시대부터 내용들은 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불난 화재 사건 있는 것도 그것도 어떻게 해보려고 들어갔던 한 사람 중에 한 명이어가지고 아픈 곳인데 여성 관점에서 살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알고 있는데 문제는 그 지역 주민이라든지 실제 뭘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하여튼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이 아픔을 많이 겪었어요. 특히 여성분들. 그리고 고민도 좀 있는 지역이고 그런 걸 또 세부적으로 알려가지고 어떤 여성 인권에 대한 부분들을 살리려고 노력하는 분도 계시지만 반면에 또 그걸 왜 하냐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하여튼 그런 좀 갈등이 있는 그런 고민이 있는 지역이긴 하거든요. 하여튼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런 매력, 매력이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역사적인 아픔이 있는 곳이고 그런 과정에서 이런 걸 알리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아유, 좀 이거 밝게 나가야 하는데 <laughs> 지금 갑자기 그, 그 본인을 제가 저는 이거 보다가 뭐 투자자, 실무자, 대표 이렇게 하다 K 개미까지 붙다 보니까 개미 투자자 이런 말 좀 많이 들었거든요.
아, <laughs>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오해를 하다가 찾다 보니까 예전에 관계했던 희망자에서 인터뷰한 글도 보게 되고 제가 많이 보게 됐거든요, 오늘. 그런데 거기 안에서 지금 기획, 디렉팅, 촬영, 편집, 섭외, 디자인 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그 일이 지금 이 여- 여성운동 하시는 그 활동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전 직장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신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우만 안에서 모든 걸 한다는 뜻이에요. 왜냐면은 이, 이 방송도 그렇지만 어떤 활동을 딱 할 때 행사 하나를 하더라도 포스터 만들지, 장소 임차하지, 사람 초빙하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그죠. 어,
그거를 저 혼자 하고 있죠.
다 하시는군요. 혹시 이 중에 가장 잘하는 일이 뭐고 어려워하는 일이 있어요?
그 질문을 봤을 때요.
음.
어, 잘하는 일과 어려운 일 모두 기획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기획이 너무 아, 내 체질이야 막 이러다가도 어떤 때는 너무 우물안 개구리가 아닌가?
음,
아, 너무 또 우려먹는 거 아닌가?
아,
아, 너무 안일하게 영화를 선택했나? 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서. 네.
음, 그래요. 기획이군요. 그러면 지금 본업이 있고요. 생업이 있으시잖아요. 이걸 표현하는 것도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일도 어떤 가치도 있는 일이지만, 여하튼 편하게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볼게요. 나눠보는데, 이제 저는 이거 찾으면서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여기 계신 분이 원래 케이비에스에서 리포터로 평생 사셨다가 지금 같이 <laughs> 참여하면서 활동하시는 분이어서 이분이 예전에 취재를 많이 왔어요. 활동가 역할을 하다 보니까 지역에서.
네.
근데 저도 지금 이런 현장 활동을 하다 보니 돈에 대한 걸 너무 힘들어 했었어요.
음,
계속 힘들어 하- 하다가 다른 걸 만들어 볼까? 이제 의뢰하는 분도 많고 하니까 하다가 저는 결론을 어떻게 내렸냐면, 아, 내 역량이 안 되니까 대표님처럼 뭘 잘하면 좋은데 청소년 일 하나 하는 것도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공부하는 거 힘들고. 그래서 아우 난 그냥 하지 말자. 그냥 이것만 하다 하다가 지금 이 모양이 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현장에 어제도 지금 지리산 가가지고 현장 활동가들 만나고 연수도 하고 뭐 이런 것도 하고 다니는데 만나면 현장에서 진짜 귀한 가치가 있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의외로 많아요.
네. 음, 음,
청년들도 그렇고 나이 드신 분도 그러시고. 그런데 결국은 생업이라든지 결혼하고 나서에 대한 어떤 그런 거를 고민하다 보면 떠나는 친구들 후배들 나, 전 정말 많이 만났고.
맞아요.
그래서 대표님 하시는 활동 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낮에 일도 하시고 그 일도 나름 의미 있게 하고 저녁에 하시면서 이 두 가지를 하시면서. 그래서 제가 질문하고 싶은 건 현장의 대표님과 같이 이런 여성운동이나 뭐 청소년이나 청년활동이나 여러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하면서 생업도 같이 꾸려갈 수 있는 어떤 일, 노하우 그리고 또 장단점은 뭘까? 뭐 이런 걸 좀 알고 싶더라고요. 제가 겪지 않은 일이어가지고 그런지.
사실 질문하신 포인트랑 약간 다른 지점에 대답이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왜냐하면은 저는 그러니까 예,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음, 주업이 있고 부업이 있다고 하면은 그 대부분의 뭐 청소년, 여성 뭐 이런 어떤 인권 그런 활동하시는 분들의 주업은 그 활동이에요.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그 활동이 대부분의 어떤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경제적인 충족이 이루어지긴 어렵죠.
음.
음, 그런데 저는 반대로 주업이 회사고 제가 다니는 직장이고 부업이 우만컴퍼니의 일이 돼요.
아,
왜냐하면은 저의 마음적인 성취는 우만컴퍼니에서 있는 게 정말 큰데 제 인생의 성취나 어떤 만족도나 제 살아가는 느낌은 근데 저는 어, 이 주업에서 나오는 이 경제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은 저는 아까 왜 투자자라고 말을 왜 썼냐면은 이 십 년의 행사를 할 때는 다 제 사비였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여기서 벌어서 내가 하고 싶은 활동에 투자를 하는 행색이었던 거예요.
음, 아,
어, 그리고 작년부터 지원 사업을 받긴 하지만 그 지원 사업을 받을 때도 몇백만 원의 사비를 투자를 했어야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제 욕심이기도 했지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우먼 컴퍼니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아주 정기적인 수입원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음,
그래서 결국 말을 해보자면은 저는 이 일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정기적인 직장이 별도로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만 컴퍼니가 돈이 안 되더라도 저는 어, 괜찮아.
예.
이건 내 만족이야. 라고 할 수 있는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음, 말씀해 주신 것 같은 질문이 많이 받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나는 반대라서 할 수 있는 것 같아라고 해요.
아, 주업과 부업에 대한 부분들을 저 같은 사람하고 다르게 생각하고 있고,
네, 네,
음, 공감이 돼요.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 저는 정말로 제가 삶을 살 때
네.
예.
어, 정기적이고 정기적으로 들어오잖아요.
음, 네.
어쨌든 이 회사를 다닌다는 거는 정기적이고 안정적이고 계획할 수 있는 경제 상황이 있어야 내가 뭔가를 할 수
음,
음, 음.
있겠다라고 좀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 유선조 의원님도 지금 그런 식, 그 퇴직하시고 차려, 차리셨잖아요, 하나.
네.
그죠?
그러니까 제가 공감이 간다는 게 주업이 이제 회사 일이신 거잖아요.
<laughs> 같은 일들이.
네.
저는 그 주업이 남편이 주는 생활비.
아, <laughs> 사업하시면서 <laughs> 그 생활을 주어.
네. <laughs> 네, 남편이 주는 생활비. 네. 그래서 부업은 제가 하고 있는, 네, 사업인 거고요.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경제적인 거랑 나의 성취가 같이 갈 수 있는 직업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다
네.
음.
보니까 경제적인 거 별도, 나의 성취 별도 이렇게 구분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하여튼 그런 삶도 의미 있을 것 같아요.
네.
저, 아, 저처럼 이렇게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될 것 같고.
네.
<laughs> 이해, 이해됩니다. 그, 최근 청년들이 지역을 많이 떠나고 있어요. 뭐 이건 너무 잘 아시는 문제겠지만, 어제도 지금 지리산 갔다 온 이유가 그 인구 소멸 지역의 청소년들 떠나는 문제, 청년들 떠나는 문제 때문에 뭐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구 소멸 지역은 굉장히 심각하고요. 그래서 이 군산의 청소년들이 졸업하고 떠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고 또 인구 소멸 지역일수록 이십 대, 삼십 대가 거의 없고 지리산 산내면이나 굉장히 좋은 공동체가 있는 지역일지라도 이십, 삼십 대는 없고 사십 대부터 막 늘어나는 좀 이렇게 그런 양태를 보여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시민들이 그 이 젊은 친구들을 위해서 뭘 해줘야 하는지 정책적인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현재 군산의 특성이 있잖아요. 좀 다는 모르시겠지만 그래서 살아보시면서 느낀 점 중에서 청소년들 청년들이 좀 살아갈 수, 잘 살 수 있도록 좀 도움 줘야 할 게 뭘까? 어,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두 가지 관점, 하나는 정책적으로, 하나는 일반 시민들이 이렇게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책적으로는요, 사실 어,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 기관이 내려와야죠.
음. 기관이 내려와야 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관이든 기업이든 일자리가 일단은 내려와 줘야 청년들이 그곳에서 일을 할 게 있고, 물론 음, 이 지역에도 일거리는 많죠.
음,
하지만 근데 같이 맞물리는 거예요. 정책적인 부분이기도 하고 일반 시민들의 시선에서는 이런 거죠. 군산에 일자리를 잡았어요? 그럼 대부분의 생각이 어? 저렇게 젊은 애가 왜 군산에서 일을 해?
음.
아, 좀 스펙이 이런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아,
이런 시선이 있어요, 사실은.
예, 있어, 있어. 예.
저도 사실 군산에 터를 딱 잡게 됐을 때 제가 사 년 장학생이거든요. 학교를 이제 차석으로 입학을 한 그런 케이스인데 제가 딱 군산에 터를 잡았다고 했을 때 어, 처음에는 어? 이런 반응이 있었어요, 애들이. 그러니까 왜?
음,
이렇게 왜 서울 도전 안 하고? 근데 저는 그냥 난 이 지역이 좋아.
음.
나는 내가 원하는 게 다 이 지역에 있어. 그리고 나는 원래 서울을 싫어했어. 저는 원래 서울을 싫어했어. 왜냐면은 서울에선 내 집이 없겠다라는 거를 스무 살 때 깨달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집.
아,
저는 항상 책이 엄청 많아서 방은 못해도 두 개. 그리고 욕실이 있어야 되고 욕실에 욕조가 있어야 돼. 이게 기본 디폴트 값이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서울에서 잡으려면 와, 나 이거 로또 한 두 번 돼야겠다. 이런 생각이었던 거예요. 근데 아무튼 그랬고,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책적으로 좋은 양질의 기관이나 어떤 기업들이 좀 내려와 주면 좋겠고, 물론 지금도 중소기업들이 아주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들이 내는 성과라 다르게 거기서 받는 대접에서 부실한 부분이 많아요.
음,
아직도 최저임금 겨우 받는 애들도 있고, 뭐 근로법이 있다곤 하지만은 아주 편법적으로 뭐 수습이나 이런 거 채워지기도 하고, 연봉 속에 뭐 내일 채움 공제 비용 넣어서 공고하는 데도 많고, 그런 것들이 있지만 하여튼 기관이나 어떤 기업들이 내려와줘야 되고, 첫 번째가.
음, 음.
두 번째는 비수도권 지역, 흔히 우리가 말하는 그 지방이라는 곳에 살 때도 그곳에 살게 되는 청년 혹은 청소년들에 대한 인식을 긍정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그래요.
하여튼 이 친구들 인식을 바꿔주는 것도 예, 문제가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 친구들을 똑같은 시민으로 바라보지 않고 학생이라든지 커가는 어떤 존재로 바라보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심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알겠습니다. 앞으로 오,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제가 좋아해서 아니요, 아니요.
아우, 제가 너무 말이 많았죠.
저희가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laughs> 많은 부분이어가지고 좀 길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즉 앞으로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지역의 삶을 살아가면서 꿈이 있을까? 그리고 개인적 차원에서 꿈이나 아니면 지역사회가 그 여성주의 운동하시니까 활동하시니까 이렇게 좀 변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개인적인 꿈은요, 사십 대에는 제발 프리랜서를 해서 <laughs> 우만 활동만 할 수 있게끔 <laughs> 우리 우만이 너무나 잘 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하나 있고요.
아, 아,
어, 그리고 지역적인 꿈은 말씀하신 대로 좀 여성주의 이야기를 하거나 그런 활동을 하는 거가 음, 잘 보편적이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리고 여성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문제점을 어떤 거를 발언을 하는 게 낯설지 않은 지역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우리 대표님 이야기 들어보시고.
아유, 우선은 그 부러웠어요.
네.
그 열정이.
<laughs> 그래요.
네, 정말. 음. 그리고 공감 가는 부분도 아까 제가 많은 공감이 되었다는 거는 어, 저도 일 인 기업으로 회사를 운영하면서 어, 돈이 안 되는 이런 이 일을 내가 계속 해야 될까?
음,
이제 삼 년 차 들어가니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고민을 한 끝에 제가 그래도 어, 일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건 나의 자부심이나 이런 것보다는 내가 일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여자인 한 사람이 일을 함으로써 파생되는 것들이 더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 스스로 내가 돈을 벌고 못 벌고를 떠나서, 그리고 어, 이런 사람이 하나 지역에 있음으로 해서 지역 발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우리가 다른 지역에서 사업을 따갖고 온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내가 따오는 이 사업 하나를 가지고 우리 군산에서 그래도 뭔가 새로운 일이 하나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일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부분이 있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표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저도 많은 공감이 되었고 또 열심히 더 일해야 되겠고 이렇게 함께 생각하는 사람이 또 옆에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더 좋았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방송을 통해서 더 좋은 건요.
예,
많은 사람을 또 알게 된다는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저희들 생각이랑 공감대 형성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만나면 좀 확산성이 있어가지고.
네.
예, 하여튼 그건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여튼 대표님 반갑고 고마웠습니다.
네. 아우, 제가 더 영광이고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